샬롬, 반갑습니다. 31일간 암송과 고백기도 제26일 마음을 다하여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16절. 요한복음 14장 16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14장 16절. 요한복음 14장 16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14장 16절. 아멘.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14장 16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14장 16절. 아멘. 잠언 3장 5절 6절. 잠언 3장 5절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잠언 3장 5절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아멘. 요한복음 16장 13절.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아멘. 고백기도 합니다. 보혜사 성령님 감사합니다. 보혜사 성령님 감사합니다. 나를 거처 삼으시고, 나를 거처 삼으시고 내 안에 사시는 성령님 감사합니다. 내 안에 사시는 성령님 감사합니다. 나는 매순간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매순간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온 마음으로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나는 온 마음으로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아멘. 보혜사 성령님 감사합니다. 나를 거처 삼으시고 내 안에 사시는 성령님 감사합니다. 나는 매 순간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온 마음으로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아멘. 성령님은 모든 순간에 나의 도움이십니다. 성령님은 모든 순간에 나의 도움이십니다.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바로 거기에 바로 그 도움으로, 바로 거기에 바로 그 도움으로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모든 순간에 나의 도움이십니다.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바로 거기에 바로 그 도움으로 함께 하십니다. 아멘. 나는 마음을 다하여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나는 마음을 다하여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범사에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나는 범사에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성령님이 내 인생의 청사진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내 인생의 청사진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나는 마음을 다하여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범사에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성령님이 내 인생의 청사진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거짓에 속지 않게 하시고, 거짓에 속지 않게 하시고, 진리를 분별하고 선택하게 하십니다. 진리를 분별하고 선택하게 하십니다. 탁월하게 생각하고 정확한 결정을 하게 하십니다. 탁월하게 생각하고 정확한 결정을 하게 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거짓에 속지 않게 하시고 진리를 분별하고 선택하게 하십니다. 탁월하게 생각하고 정확한 결정을 하게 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마땅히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시고, 내가 마땅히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시고, 정확한 장소에 정확한 시간에 가게 하십니다. 정확한 장소에 정확한 시간에 가게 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마땅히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시고, 정확한 장소에 정확한 시간에 가게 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 인생의 위대함과 번영을 위한, 성령님은 내 인생의 위대함과 번영을 위한 청사진을 가지고 계십니다. 청사진을 가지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처음부터 끝을 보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처음부터 끝을 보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내가 성공하는 방법을 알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내가 성공하는 방법을 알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 인생의 위대함과 번영을 위한 청사진을 가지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처음부터 끝을 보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내가 성공하는 방법을 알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나는 미래를 걱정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나는 미래를 걱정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성령님의 인도와 도움을 받기 때문에, 성령님의 인도와 도움을 받기 때문에 나의 미래는 불확실하지 않습니다. 나의 미래는 불확실하지 않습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나는 미래를 걱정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성령님의 인도와 도움을 받기 때문에 나의 미래는 불확실하지 않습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의 미래를 보여주십니다. 성령님은 나의 미래를 보여주십니다. 앞으로 마주할 도전들에 대해서도 보여주십니다. 앞으로 마주할 도전들에 대해서도 보여주십니다. 그 도전들에 대해 준비하게 하시고, 그 도전들에 대해 준비하게 하시고, 다스리고 변화시키는 능력도 주십니다. 다스리고 변화시키는 능력도 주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의 미래를 보여주십니다. 앞으로 마주할 도전들에 대해서도 보여주십니다. 그 도전들에 대해 준비하게 하시고 다스리고 변화시키는 능력도 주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도전들에 대해 준비하게 하시고 성령님은 도전들에 대해 준비하게 하시고 다스리고 변화시키는 능력도 주십니다. 다스리고 변화시키는 능력도 주십니다. 도전이 기회가 되게 하시고 도전이 기회가 되게 하시고 영광스러운 미래를 지어가게 하십니다. 영광스러운 미래를 지어가게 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도전들에 대해 준비하게 하시고 다스리고 변화시키는 능력도 주십니다. 도전이 기회가 되게 하시고 영광스러운 미래를 지어가게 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의 안내자이시고 교사이십니다. 성령님은 나의 안내자이시고 교사이십니다. 성령님은 나의 위로자이시고 성령님은 나의 위로자이시고 상담자이십니다. 상담자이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의 안내자이시고 교사이십니다. 성령님은 나의 위로자이시고 상담자이십니다. 아멘. 나는 모든 일에 성령님의 인도와 방향을 구합니다. 나는 모든 일에 성령님의 인도와 방향을 구합니다. 성령님을 인식하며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성령님을 인식하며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성령님께 나 자신을 순복합니다. 성령님께 나 자신을 순복합니다. 아멘. 나는 모든 일에 성령님의 인도와 방향을 구합니다. 성령님을 인식하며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성령님께 나 자신을 순복합니다. 아멘. 성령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나는 마음을 다하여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나는 마음을 다하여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내 명철과 지식과 판단을 내려놓습니다. 내 명철과 지식과 판단을 내려놓습니다. 아멘. 성령님 감사합니다. 나는 마음을 다하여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내 명철과 지식과 판단을 내려놓습니다. 아멘. 모든 일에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모든 일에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나는 매순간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매순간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매순간 성령님의 인도를 의지합니다. 나는 매순간 성령님의 인도를 의지합니다. 내 안에 사시는 성령님 사랑합니다. 내 안에 사시는 성령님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모든 일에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나는 매순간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매순간 성령님의 인도를 의지합니다. 내 안에 사시는 성령님 사랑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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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14장 16절. 요한복음 14장 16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14장 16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14장 16절. 아멘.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14장 16절. 요한복음 14장 16절. 아멘. 잠언 3장 5절 6절. 잠언 3장 5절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잠언 3장 5절 6절. 아멘. 요한복음 16장 13절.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아멘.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아멘. 요한복음 17장 16절. 요한복음 17장 16절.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요한복음 17장 16절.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요한복음 17장 16절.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요한복음 17장 16절. 아멘. 에베소서 2장 10절. 에베소서 2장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2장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2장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2장 10절. 아멘. 골로새서 3장 2절. 골로새서 3장 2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골로새서 3장 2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골로새서 3장 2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골로새서 3장 2절. 아멘. 요한복음 5장 24절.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 아멘.
로마서 8장 2절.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8장 2절. 아멘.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8장 2절. 아멘. 빌립보서 3장 20절. 빌립보서 3장 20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3장 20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3장 20절. 빌립보서 3장 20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3장 20절. 아멘. 로마서 8장 17절. 로마서 8장 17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로마서 8장 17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로마서 8장 17절. 로마서 8장 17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로마서 8장 17절. 아멘. 로마서 4장 13절. 로마서 4장 13절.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로마서 4장 13절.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로마서 4장 13절. 아멘. 로마서 4장 13절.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로마서 4장 13절. 아멘.
잠언 4장 18절. 잠언 4장 18절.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잠언 4장 18절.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잠언 4장 18절. 잠언 4장 18절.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잠언 4장 18절. 아멘. 로마서 5장 5절. 로마서 5장 5절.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로마서 5장 5절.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로마서 5장 5절. 로마서 5장 5절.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로마서 5장 5절. 아멘. 로마서 5장 8절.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아멘. 이사야 1장 18절. 이사야 1장 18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사야 1장 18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사야 1장 18절. 아멘. 이사야 1장 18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사야 1장 18절. 아멘.
빌립보서 2장 9절. 빌립보서 2장 9절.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빌립보서 2장 9절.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빌립보서 2장 9절. 빌립보서 2장 9절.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빌립보서 2장 9절. 아멘. 빌립보서 2장 10절. 빌립보서 2장 10절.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빌립보서 2장 10절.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빌립보서 2장 10절. 빌립보서 2장 10절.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빌립보서 2장 10절. 아멘. 골로새서 3장 17절. 골로새서 3장 17절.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골로새서 3장 17절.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골로새서 3장 17절. 골로새서 3장 17절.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골로새서 3장 17절. 아멘. 아멘.